법대로 합시다! 네, 법대로 합시다. 더 로이어 오늘도 알찬 법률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여기 와서 삽시다.
당신 괜찮겠나?
응, 당연하지. 여기서 요양도 하고 우리 행복하게 살자. 암 환자인 남편을 위해 마련한 시골집. 하지만 우린 내쫓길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시골집 진짜 싸게 잘 사시는 겁니다. 여기 계약서 보시죠.
예. 그 좋은 집 싸게 잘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입주는 8월 15일쯤에 할 수 있겠죠?
아, 그럼요. 아까 그 사장님이 왔다 가셨는데 13일 날 짐 뺀다고 하시더라고요. 특약사항에 그것도 다 챙겨졌습니다.
예. 됐네요.
그나저나 시골로는 왜 가시려고?
제가 몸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요양도 하고 좀 조용히 지내려고요.
아.
당신 그만 들어가요.
아니다. 이게 마지막이다.
몸도 안 좋은 사람이 뭔 이삿짐을 옮긴다고.
아, 시골 공기가 좋아서 그런지 하나도 안 아프다.
그러고 밤에 또 끙끙 앓을 거면서.
아니, 오늘 밤은 진짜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다. 들어가자.
아, 그 매매 대금은 다 보냈죠?
야, 그럼 지난주에 다 입금했지.
그럼 우리 조만간에 등기랑 전입신고하러 갑시다.
아, 그게 있었네.
당신 우리 집 됐다고 서류는 신경도 안 쓰고.
내가 깜빡했다.
에이, 참.
들어가자.
내가
이 서류를 꼭 잘 챙겨야 되는데. 네.
그렇죠.
이제 명의도 전입신고도 다 마쳤네. 명의를 당신 앞으로 했으면 좀 더 빨리 할 수 있었을 텐데.
아, 쓸데없는 소리. 잘 마무리하고 왔으면 됐지. 무슨 그런 소리를 해요.
그래.
서류도 다 됐으니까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가자.
여보! 여보! 암 환자였던 남편은 그렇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보!
진주댁.
이장님 오셨어요.
아유, 더워라. 아, 근데 이 동네가 택지개발 예정지구가 됐단다. 신도시가 들어선댔어.
신도시요?
그래. 그래서 이 땅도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단다. 자, 이거 읽어보고 신청해봐라.
알겠습니다, 이장님.
응?
가세요.
네?
이주대책 기준일이 2005년 9월 28일. 우리가 이사를 2005년 8월에 왔으니까 우리도 대상자네. 이주대책 대상자 신청을 해야겠네.
그럼 이제 이사도 뭐 편하게 하실 수 있겠네요.
네.
이게 뭐지? 뭐고? 우리 집은 이주대책 대상자에서 제외라고?
토지공사에서 연락 왔지? 뭐라더노?
저희 집은 보상이 안 된답니다.
아니, 와.
기준 날짜가 2005년 9월 28일인데 우리 집 전입신고랑 등기가 11월이라서 안 된답니다.
아니, 여름에 이사 안 왔나?
맞아요. 8월에 이사 왔는데 남편이 몸이 안 좋아서 신고를 좀 늦게 했거든요.
아니, 그러면은 거주하기 시작한 날짜로 잡아야지. 이건 말도 안 된다.
저는 집도 뺏기고.
그거 법대로 한 건지 한번 알아봐라.
예? 법대로요?
네, 전입신고와 등기를 한 날짜냐 아니면 실제 거주한 날짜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빨리 좀 해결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일단 사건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옥 씨는 암 환자였던 남편의 요양 생활을 위해 2005년 8월에 시골집을 매매했고 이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건강이 좋지 않았던 탓에 전입신고와 이전 등기를 곧바로 하지 못했고 계절이 바뀐 뒤 11월에야 비로소 하게 됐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직후에 남편은 암으로 사망을 하게 되죠.
네.
김영옥 씨는 그 후에도 시골집에서 계속 생활을 했습니다. 2021년 김영옥 씨가 살던 지역에서 집을 소유하고 계속 거주한 주민들에게 이주 택지나 새로 짓는 아파트 분양권을 제공하겠다는 공고가 납니다.
알고 보니 김영옥 씨 부부가 이사를 하고 난 이후인 2005년 9월 28일에 이 지역이 택지 개발 예정 지구로 지정되었던 것이죠.
예.
그래서 김영옥 씨는 2005년 8월에 집을 사서 이사를 했기 때문에 주택 및 토지에 대한 보상금뿐만 아니라 이주 대책 대상자로 선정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등기와 전입신고일이 11월로 되어 있어서 이주 대책 대상자로 선정될 수 없다는 통보를 받게 된 거죠. 새로 이사할 집도 못 받고 살던 집에서도 내쫓기게 된 상황에 놓인 김영옥 씨가 해결 방법이 없는지 저희 더 로이어에 의뢰를 해 주었습니다.
자, 일단 이 사건이 이제 이주 대책으로 이제 시작이 됐거든요. 이주 대책이 뭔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주대책이란 이 공익사업이 시행되면서 자기 소유의 집을 사업 시행자에게 제공을 하고 그 때문에 생활의 근거를 상실하게 된 사람에게 수립해주는 대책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공익사업 때문에 자기 집에서 이사를 나와야 하는데 이런 사람에게 새로 거주할 집을 주거나 또는 집터를 주거나 아니면 이런 이주 정착금 등을 지급해 주는 것이지요.
지금 궁금한 게 보통 보면은 공익 사업을 위해서 땅이나 또는 집을 수용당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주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보상하고 이주 대책하고는 다른 문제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보통 공익사업을 시행하게 되면 사업 시행자는 사업 지역 안에 있는 토지나 건물을 소유자들과 협의해서 매수를 하든가 협의가 안 된다라고 하면 강제로 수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네.
그런데 이때 당연히 공짜로 그 땅이나 집을 뺏을 수는 없는 것이고 협의 매수나 이 수용할 당시를 기준으로 한 그 시가 상당의 돈을 보상을 해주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이것을 손실보상이라고 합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이런 이주대책은 이런 손실보상과는 별개로 이주해서 살 곳을 마련해 주겠다라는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장소를 마련을 해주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김영옥 씨를 한번 살펴보면요. 2005년에 집을 사서 2021년까지 실제로 16년 정도 이제 계속 거주를 했기 때문에 특별히 이게 뭐 법적으로나 어떤 처리하는 과정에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요.
사실은 문제가 조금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이게 원래 우리가 이제 물건을 살 때는 물건을 지급받고 돈을 동시에 지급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런데 이제 집은 대체로 워낙 비싸다 보니까 잔금을 지급할 때 소유권 이전 등기를 넘겨받는 형태로 이제 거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까 영상에서 나왔던 그 매매 계약서를 보시면 잔금은 2005년 8월 5일에 지급하기로 되어 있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2005년 8월 5일에 잔금을 지급함과 동시에 박진규 씨나 이 김영옥 씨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시고 이삿날 또는 그 다음 날에라도 바로 주민등록, 즉 전입신고를 하셨다면 등기부상으로나 이 주민등록상으로 그 2005년 9월 28일 그 이전에 소유권을 취득하고 거주한 사실이 인정되었을 텐데,
네.
네네.
그런데 이제 안타깝게도 이 박진규 씨의 건강상의 문제로 곧바로 이 등기 신청과 주민등록을 하지 못했던 것 때문에 이 인정받지 못하는 문제가 생기게 된 겁니다.
음. 음. 자, 이주 대책 기준일 전인지 아니면 후인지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은데 그럼 이 기준일이라는 건 어떻게 정해지는 건가요?
네, 이 기준일이라는 것은 사실 다른 것은 아니고 이 지역에서 최초로 택지개발 사업을 시행하겠다라고 고시되었던 바로 그날을 말합니다.
네네. 음.
그러니까 이 사업이 고시되기 전부터 사업구역 안에서 거주하고 있던 주민들 입장에서는 내가 소유하고 내가 살고 있는 이 집이 장래에 이런 사업 때문에 수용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미리 알 수는 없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해서 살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해 주겠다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런 사업이 고시되고 난 이후에 사업지구 안으로 집을 사서 이사 온 주민들의 입장에서는 앞으로 자신의 집이 수용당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서 집을 샀던 셈으로 봅니다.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주대책 대상에서 제외하겠다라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기준일 이후에 이사한 주민들도 당연히 보상은 받지만 그 보상과 별개로 이주대책 대상자로 선정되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음. 네.
근데 이렇게 택지나 산업단지로 개발이 되는 경우에는 공공의 목적으로 그 토지나 주택을 이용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주 대책 기준일이 주민등록이나 등기부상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그 이전에 취득을 하거나 살고 있었다면 이주 대책의 대상이 돼야 되는 거 아닐까요?
네, 그렇죠. 당연히 실제 기준일 전부터 계속 내가 이 집에서 살고 있었다, 이 집이 내 집이다 라고 한다는 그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예, 그런데 이런 사실관계를 따지기 전에 먼저 살펴볼 것이 그러면 관계 법령에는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가 하는 겁니다.
네.
예.
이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이라는 법이 있는데요.
예.
이것을 줄여서 공익사업법 또는 토지보상법이라고 합니다.
네.
이 법 제78조 제1항은 사업 시행자는 공익사업의 시행으로 인하여 주거용 건축물을 제공함에 따라 생활의 근거를 상실하게 되는 자를 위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이주대책을 수립 실시하거나 이주정착금을 지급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우선 주거용 건축물과 생활의 근거 상실이라는 이 두 가지 요건을 갖추었는지가 중요합니다.
음. 자, 그럼 생활의 근거를 상실하게 되는 자라고 하면은 자기 집의 그 소유의 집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주 대책의 그 대상이 되는 건가요?
네, 그 부분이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예.
사실은 자기 집을 소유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결론적으로는 이주대책 대상자에 선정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아까 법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이주대책을 수립한다라고 되어 있었죠.
그렇죠.
네.
예.
이 공익사업법 시행령 제40조 제3항에서는 주거용 건축물을 제공해서 생활의 근거를 상실한 자라 하더라도 이주대책 대상자에 포함될 수 없는 경우를 몇 가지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것을 간단히 요약을 하면, 첫째, 해당 건축물이 허가 또는 신고된 주거용 건축물일 것.
음.
둘째, 그 건축물의 소유자일 것. 셋째, 사업고시일, 즉 기준일 이전부터 수용 시점까지 계속 거주할 것 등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갖추어야만 이주대책 대상자로 선정될 수 있습니다. 세입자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사업이 있든 없든 이 임대기간이 끝나면 다른 집으로 어차피 이사를 가야 될 운명에 있기 때문에 따로
음. 네네. 가야 되니까.
아,
예.
이주대책을 마련해 주지는 않는 겁니다.
아, 더 슬픈 세입자네요. <laughs> 네.
그러네요.
자, 일단 그럼 김영옥 씨는 허가나 신고 문제는 없는 것 같고 실제로 매수하고 거주를 한 게 2005년 8월부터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그 기준에는 부합해 보이는데 이게 소유권 이전 등기와 전입 신고가 좀 늦어진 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런 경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우선 이 소유자 요건을 한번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보통 내가 매매 계약을 하고 대금을 다 지급하면 내 집이 됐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네.
그런데 이 매도인도 이 매매 대금을 다 지급받은 이상은 더 이상 문제 삼지를 않고요.
그렇죠.
그래서 매수인인 나는 사실상으로 그 집을 소유자처럼 사용하거나 내가 세를 놓거나 또는 제3자에게 팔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나 법적으로는 특히 민사법적으로 따져보면 아무리 돈을 다 지급했다 하더라도 등기를 매수인인 내 명의로 이전하지 않는 이상은 여전히 그 집은 법적으로 매도인 소유의 집이 됩니다.
네.
그래서 내 소유가 아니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대법원 판례에서는 이런 상태에 있는 매수인을 사실상의 소유자라고 해서 사실상의 소유권이라는 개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사실상의 소유권이라는 개념이 뭐 혼인관계에서 사실혼과 유사한 개념 같은데 이 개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
네, 그렇습니다. 이주대책 대상자 선정과 같은 것은 이 개인과 개인 간의 민사적 관계가 아니라 이 공법 관계로 보고 있습니다. 이 적용되는 법 이름 자체가 벌써 공익사업법이라거나 토지보상법이라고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공적 관계를 규율한다는 것을 이 법 이름만 봐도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음.
이런 공법 관계를 규율하는 사안에서 우리 대법원은 사실상의 소유권이라는 개념을 인정을 하고 있고, 이 사실상의 소유자를 등기를 마친 소유자와 같이 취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영옥 씨의 경우 비록 등기 일자는 이주대책 기준일보다 좀 늦었지만 기준일보다 먼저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대금도 다 그 전에 지급을 하셨기 때문에 사실상의 소유자가 되었다라고 보아서 소유자 요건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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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김영옥 씨가 이 집의 어떤 사실상 소유자라는 거는 인정이 됐는데 그럼 실제 좀 거주를 해왔다라는 거는 어떻게 좀 증명을 할 수가 있을까요?
요즘 이제 웬만한 시골집이라 하더라도 뭐 전기라든가 수도는 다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전기요금이라든가 수도요금이 언제부터 부과되었는지, 즉, 네, 요걸 따져봐야 됩니다.
아.
이 김영옥 씨 같은 경우에는 2005년 8월부터는 거주를 하셨으니까 그 다음 달인 9월부터는 분명히 요금 고지서를 받으셨을 거거든요.
어. 네네.
그래서 이 부과 내역을 이 수도사업소나 한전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거주 사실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중요한 것이 이 매도인과 공인중개사의 증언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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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네, 자, 그럼 김영옥 씨가 소송으로 충분히 이제 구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럼 헷갈리는 게 이럴 때는 민사소송으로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 기관을 상대로 행정소송을 해야 되는 건지 어떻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행정소송을 제기하시면 됩니다.
네.
이 행정소송에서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처분을 취소해달라고 하는 취소소송이거든요.
음.
이 이주대책 대상자에서 제외하는 것도 결국에는 이 공익사업법에 따른 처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행정소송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행정소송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뭔가 민사소송과 이름도 다르고 절차도 좀 복잡할 것 같고 힘들 것 같거든요.
어, 맞아요.
어떻습니까?
네, 이 행정소송이라는 것, 특히 이 김영옥 씨가 하셔야 될 소송은 행정소송 중에서도 어떤 처분을 좀 없애달라, 취소해달라고 하는 취소소송이라는 것인데, 이 취소소송은 제소기간이라고 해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기한이 법에 딱 정해져 있습니다.
네.
네.
오.
네, 그 기한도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행정처분 취소 소송 이 기한은 어떻게 되는지 강은시 변호사님께서 좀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제소기한은 처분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주 대책 대상자 선정 거부 처분 또는 제외 처분 서류를 송달받은 날로부터 90일이 되는 날이 언젠지를 꼭 달력에 크게 표시하시고 반드시 그 날짜 전에는 법원에 소장을 제기하셔야 됩니다.
자, 김영옥 씨 지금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셨을 텐데 마지막으로 김영옥 씨에게 깨끗한 정리 한 줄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제일 중요한 것은 증거입니다. 우선 매매계약서를 꼭 챙겨보셔야 하고요. 이게 벌써 16년 전에 체결한 매매계약이기 때문에 혹시 매매계약서를 못 찾겠다라고 하시면 우리가 흔히 집문서라고 부르는 등기권리증, 이 다른 말로는 등기필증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도 매매계약서가 첨부되어 있으니까 이것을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매도인이나 공인중개사가 이 매매계약서를 보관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상수도 사업소 그리고 한전 등에 문의를 하시면 수도요금이라든가 전기요금이 그간 부과된 내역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활용하시면 소송에서 충분히 이기실 수가 있겠는데요. 혹시 이런 자료를 직접 입수하는 작업이 좀 어렵다라고 하시면 소송을 제기하시고 난 다음에 법원을 통해서도 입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너무 염려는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참 당황스럽고 또 황당한 사건들 저희가 현명하게 잘 풀어봤습니다. 카카오톡 채널 더 로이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프로그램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도 소정의 상품 보내드리니까요. 많은 의견 아낌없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법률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법대로 합시다!